땀도 흘리고 내가 피디님이 너무 헐떡헐떡 거리니까 내가 아, 그러니까 피디님 때문에 내가 지금 쉬는 겁니다.
이거 죽겠는데요, 이거?
이게 산을 많이 타세요. 예, 너무 좋잖아요. 어? 어? 이런 단풍.
와.
너무, 이 강남의 화려한 그 네온사인보다 이 단풍이 얼마나 더 아름답습니까?
예.
에?
단풍 없는데?
저 있잖아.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예.
저기 강남의 화려한 네온사인보다 저런 게 진정한 아름다움이 아닐까요? 저는 그거를 생각. 내려갑시다, 이제 됐다. 에이, 농담이지. 아유, 좋죠. 일단은 고생 많이 하시네요, 우리 피디님이. 아이고, 또 내가 또 뭐가? 또 취재를 하러 왔다고. 아, 아이고. 밥은 사줍니까?
아이, 밥은 사주죠.
아, 밥. 아이고. 오늘도 한 끼도 안 먹어가지고. 아, 제가 또 이 고기, 육류, 이런 걸 다 끊었습니다.
아.
제가 채식주의자.
아.
환경을 생각해야 됩니다, 환경을. 아, 좋죠?
예, 좋은데.
한다니까.
여기 잠깐 쉬셔야 될 게, 이런 게 6개를 했잖아요.
아이고. 예. 왜? 어?
좀 쉬셔야 돼.
아, 아이고, 좋다.
잠깐 앉으시죠.
아이고, 좋다, 좋다. 아이고, 많이 남았구나. 아, 아이고, 다 가지.
좀 앉으시죠.
여기가 100대 명산 중에 하나입니다.
딱 중간 왔습니다, 중간.
아이고, 그래서, 왜 왔어요? 아, 그냥 저 취재하러 오는 겁니까?
예, 예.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시고 하세요. 속세하고 다 인연을 끊어가지고, 아, 이제는 막 이제 자동차 뭐 이런 높은 빌딩 공포스럽다고. 그게 이 산속에서 이렇게 살다 보니까
아. 네.
얼마나 좋습니까? 눈 덮인 마니산. 참 뭐라 적혀져 있노?
천단.
그래. 어? 아주 아주 이 유형석 이제 이 저거 화암 유형석 선생님이 이제 하신 건데, 맞잖아요. 화암 유형석 보이죠?
네.
네, 그분의 시문입니다.
어휴.
예, 너무 좋습니다.
아.
오랜 궁둥이 풀로 희미하게 보이는구나. 아득한 옛날이니 줄곧 알고자 하네. 참 멋있는 말이다. 이런 몰상식한 사람. 010-421 60대 후반 여자 구함. 야, 이 이게 잠시만. 이거 내가 따끔하게 혼을 내줄까요, 제가?
아이.
예?
사인펜 빌려드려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226에 3 010 226에 하여튼 아이고, 아이 좋다 좋아. 아이고 진짜 좋네요, 이 산이. 예, 궁금한 거 있으면 다 물어주세요. 물어보세요, 피디님.
에. 앞으로 어떻게 사실 생각이에요?
아, 막막하고 <laughs> 일단 막막하고 뭐 미래가 또 불안전하지만 이제는 사람답게 이제는 살고 싶어요.
예. 아, 어,
산과 함께, 예? 산새와 함께 산을 계속 전국에 있는 산을 다 탈 겁니다.
예. 아,
예. 거기서도 이제 좋은 사람들도 보고 좋은 음식도 먹고
예. 예.
그렇게 해야죠.
협찬은요?
받고. <laughs> 이게 피디님이 있으니까 헛소리가 나오네요. 협찬 이런 거 안 받습니다.
아, 예. 아, 그래요?
어? 협찬 이런 거 좋아하다가 제가 얼마나 옛날에 협찬 같은 거 좋아했습니까?
예.
예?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습니까?
그쵸.
예? 공짜 없어요. 협찬 바라면 안 됩니다.
아,
근데 나는 너무 바랬었지, 협찬.
예.
예? 인생이 또 협찬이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는 뭐 협찬 뭐 그런데 주시면은 받지.
음,
주시는데 어쩔 거야. 그것도 예의가 없는 거거든요.
아, 그죠, 좋죠.
왜? 아니 주는데 받아야죠.
어떤 협찬 좀 필요해요?
뭐 일단은 뭐 스틱이나 <laughs> 다리가 야, 아닙니다, 아닙니다. 안 받아요. 근데 굳이 이제 뭐 준다고 하시면은 뭐 등산화, 뭐 스틱, 뭐 가방, 뭐 요런 것들 주시면 받지 당연히.
예, 예, 예. 뭐 등산복 같은 것도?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산을 내가 타는 남자니까.
음,
예.
아,
뭐 주시면 감사하게 뭐 받죠. 그 예의가 아니라서 제가 그런 거지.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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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떤 말인지 알겠죠? 많잖아. 고글부터 시작해서. <laughs> 어? 사랑의 텐트부터 시작해서, 예?
예, 그쵸, 그쵸.
그거 딱 입고 이렇게 또 제가 산에서 자고, 응?
아, 예.
주시면 고맙죠.
아, 아직 그 속세에 대한 미련이 남으신 것 같은데.
조금만 남았어요. 근데 그걸 버리려고 내가 산을 타는 겁니다. 버리려고.
음, 음,
조금은 남지, 이 사람아. 조금은. 어? 아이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서로 이제 산에서는 예의입니다. 이렇게 인사를 하고 서로
아, 예, 예.
말을 받아주실 줄 알았는데 안 받아주시네요.
예.
이게 예의입니다. 이게 예의.
음, 예.
안녕하세요 인사하는 게. 올라갑시다. 빨리 올라가고.
예, 그렇지.
예. 지금 하여튼 전국에 있는 산은 제가 다 탑니다. 아이고, 마니산 기분 좋다. 마니산. 어? 여기 유래를 제가 말씀을 드릴까요? 마니산에?
예.
밥 먹을 때 제가
밥 먹을 때?
얘기를 해드릴게요.
예, 예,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의입니다, 이게.
야.
예. 예의. 야, 잠시만.